첫 번째, 신용등급이란 뭔가를 우리가 어, 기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우리가 지금 사업 과제를 하면서 나오는 개인 신용등급, 기업 신용등급, 그리고 현금 흐름 등급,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고 R&D 전화 상담 얘기를 같이 또 나누고자 합니다. 아, 신용이란 뭘까요? 신용. 신용이란 거는 어, 돈을 잘 꿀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쉽게 하면은 미래에 야, 언제 내가 돈을 갚을게. 그러니까 돈 좀 꿔줘. 그래서 어, 상품 서비스를 미리 획득하는 거죠. 돈 나중에 주고 돈을 이제 빌리는 겁니다. 돈을 빌리거나 상품 서비스를 갖는 능력이죠. 그래서 신용등급을 매길 때는 뭘 보겠습니까? 크레딧 요 밑에 이제 그림도 있지만은 excellent, good, fair, poor 뭐 이렇게 뭐 좋은 거부터 나, 나쁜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예, 빌려간 돈 얼마나 잘 갚냐가 문제가 되겠죠. 아, 돈 꾸고 안 갚으면 진짜 힘들죠. 우리 이제 개인적으로 돈을 이제 빌려도 주고 꿔도 보고 그랬을 텐데, 예? 빌려 돈 거래하면은 왜 사람들 망가진다 그러잖아요. 친구 관계도 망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그러면 개인 등급부터 한번 가볼까요? 어, 개인 등급은 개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개인이 금융거래 정보, 개인의 금융거래 정보하고 공공기관에 관련된 금융정보가 둘 다가 체크됩니다. 물론 신용평가사는 다 아시죠? 나이스 평가, 코리아 크레딧 뷰, 케이씨비라고 그러죠. 또는 서울신용평가 정보도 있는데 이외에도 뭐 다른 그 신용평가 정보 회사들이 좀 있어요. 이따도 한번 제가 도표를 보여드릴 텐데 쭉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는 금융감독원에도 나와 있는 사이트 보니까 이 세 군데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나이스하고 케이씨비하고 서울신용 에스씨아이라고 하는 서울신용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회사 자체적으로도 또 시스템들을 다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정보를 우리가 체크를 당하느냐, 체크를 하느냐, 이제 이런 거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요거에 이제 써놓은 거예요. 첫 번째 부채 현황. 그 옛날에 돈 꿨다가 얼마 갚은 거, 현재는 얼마 꿔 있는 거, 그 다음에 얼마나 밀려 있는 거, 이런 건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업자도 그렇지만 그 제이금융권 있잖아요. 저축은행 캐피털. 이런 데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다 올라가요. 과다 이용자. 그 다음에 단기간에 쓴 거 있잖아요. 그때 이게 굉장히 그, 음, 등급이 안 좋아지죠. 단기간에 쓴 사람들은 아무래도 뭔가 이게 돈이 안 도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공기관, 뭐 세금 체납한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재산, 재산 문제 있은 거, 그 다음에 소송 걸려가지고 뭐 돈 낸 거, 이런 거. 이런 게 정보가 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된 지표가 개인 신용등급이 되고, 이 개인 신용등급 활용은 대출, 단지, 단, 단, 뭐 그렇겠죠. 당연히. 대출 및 금리 결정할 때 쓰고 신용카드 계산할 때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고, 그러면 개인 신용등급이라는 건 뭐냐? 이제 구분을 한번 쭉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그 과제 중에 뭐가 있죠? 오 등급 나왔었잖아요. 그죠? 오 등급은, 오 등급부터 말씀드릴게요. 오, 육 등급은 일반 등급입니다. 개인 신용등급에. 일반 등급이면서 이게 신용관리가 주의가 필요한 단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 등급이. 그래서 주로 저신용업체, 대부업체 이런 데하고 거래가 있었던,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요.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신다 그러니 어, 보람이 있습니다. 예. 저신용업체 있잖아요. 이런 데랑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런 데는 신용도 딱딱 툭툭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물 떨어지듯이. 단기 연체 경험도 있는 분들이 이게 오, 육 등급입니다. 이 제일 좋은 건 물론 일, 이 등급, 삼, 사 등급인데 일, 이 등급이겠죠. 최우량. 그러니까 신용거래도 좋고 뭐, 뭐 그죠? 유지로서 뭐 인정, 은행 가면 그냥 꼬박꼬박 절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일 등급. 삼, 사 등급은 그 정도까지는 않지만 부실화 가능성이 낮은 사람을 얘기하고요. 근데 거꾸로 칠, 팔 등급 가면요. 이게 이제 계속 저신용업체랑 하고 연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엄청 하락돼서 부실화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구, 십 등급은 완전히 위험한 겁니다. 이거는 뭐 거의 안 꺼주죠. 연체 진행 중이 매우 심각한 연체 경험 매우 높은. 그래서 오 등급 이하라고 하면 아까 최우량, 우량은 제외되는 거예요. 오 등급 이하라고 하는 거. 어, 그죠? 오 등급 이하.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보실까요? 제가 아까 그 하이퍼링크를 열어서 아까 보시면 여기 있었죠. 오 등급은 뭐지? 재도전 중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용등급 오 등급 이하 저신용자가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 되는 거기 때문에 위에 최우량하고 우량은 자동으로 탈락. 그러니까 재도전은 잘난 사람 못하는 거예요. 조금 어려운 사람이 하는 겁니다. 요걸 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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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돌아갑시다. 그 다음에 아, 이게 이제 평가 기준도 한번 볼까요? 평가 기준이 이거 이제 금융감독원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활용 비중이 나이스, 케이씨비, 에스씨아이 이렇게 세 군데서 따질 때 이 평가 부분에 그 항목들이 있어요. 상한 이 정도, 돈을 얼마 잘 갚았냐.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부채 수준 얼마 정도고 신용거래 어느 정도 하고 있냐. 그 다음에 형태는 어떤가 이런 걸 보는 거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 이 등급 하락 요소가 있어요. 뭐냐면 이 상한 갚을 때 연체되잖아요. 삼 개월 이상 오십만 원 연체. 공과금 백만 원 이상 세 차례 연체되잖아요. 일 년 동안. 그리고 또 오 일 이상 연체되는 거 생기고 개인 회생, 파산면책, 신용회복위원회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laughs> 엄청 깎입니다. 등급 팍팍 떨어져요. 오른쪽 보시면 활용 비중 중에 나이스가 사십 점, 에스씨아이가 삼십오 점이죠. 제일 비중이 크죠. 물론 케이씨비 같은 경우는 조금 틀려요. 신용 형태를 좀 많이 보더라고요. 삼십이 점. 백 점 중에. 이렇게 보는데 많이 보는 것도 볼까요? 신용 형태가 거래 형태 이런 부분을 제이금융권 쓰면 안 됩니다. 이거 가능하면 안 써야 돼요. 아, 근데 돈이 필요하면 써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러면 팍팍 떨어져요. 그래서 삼십이 점. 케이씨비는 물론 아무래도 좀 형태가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이 부채 수준. 현재의 소득 대비의 부채를 얼마나 갖고 있냐, 두세 배 갖고 있느냐, 카드 상용이 한도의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느냐, 거래기간, 아까 말씀드린 단기간에 삼 개월, 육 개월 많이 쓰면 등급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면, 아, 지금 그 신용평가 기준을 어떻게 정하고 있다. 이런 거 보시면 거꾸로는 이런 거 잘하면 등급도 또 좋아지겠죠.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 보시면, 아, 아까 오 등급이라는 게 뭐구나. 그건 약간 위험 수준이 들어갔지만 일반적인 수준의 이하로 빠지는 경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인 기-, 그 신용등급이 있었으면 이제 기업의 신용등급이 있어요. 기업, 기업의 신용등급은 당연히 기업도 마찬가지 돈을 꾸고 못 갚는 거죠. 돈 꾸고 못 갚으면 어떻게 되죠? 두 자루 뭐 되죠? 부도나죠, 부도. 예? 기업이 돈을 못 갚으면 부도가 납니다. 그래서 기업의 부도 가능성을 평가해서 서열을 쫙 매긴 겁니다. 위험 수위가 어디 되는지. 그래서 보시면 이런 용어들이 쭉 나와요. 평가 체계에 보면은 차주 뭐 이런 게 여신 이런 거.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니고 차주란 거는 돈꾼 기업을 얘기하는 차주입니다. 차주. 돈꾼 기업하고 또는 여신이라는 건 돈 꿔준 거예요. 론이죠, 론. 은행에서 꿔준 거. 꿔준 거를 이용해서 관리를 하는데 그중에 차주 등급이라는 건 기업들의 신용 등급 평가한 거고, 여신 등급이라고 하는 거는 개별 여신, 돈 꿔준 개별적인 거에 대해서 손실비용을 판단하는 거죠. 근데 나이스나 뭐 일반적인 그 저기 평가, 기업 평가라는 건 다 차주 등급입니다. 나이스 차주 등급인데 차주 등급을 평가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거는 어디에 활용하냐면 금융기관에서 신용을 바탕으로 의사결정이 필요한 거죠. 의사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기공에서, 아, 또는 중기부에서 하는 이런 그 신용평가할 때 이 지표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이 친구들이 과연 돈을 갚을까? 그래서 이제 등급을 보고 이 등급 이상은 안 돼요. 이 등급 이하는 안 돼요. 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요 기업 신용 등급 체계도 한번 보죠. 기업 신용등급 체계도 아까 뭐가 나왔었죠? 비비 등급 이상이면 안 돼요. 그죠? 이렇게 나왔었죠.
기업 등급에는 최우량급, 아까는 일 등급이었는데 에이에이에이가 있고요. 제일 나쁜 거 D죠. D. 신용위험 인체 발생한 경우가 있어요. R이라는 것도 있는데 R이라는 거는 재무제표를 일 년 미만이고 또 경영사태가 막 합병되고 뭐 영업 양수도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은 부여를 유보한 기업이에요. 이걸 좀 뺀다면 결국은 에이에이부터 D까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비비는 뭐냐? 비비는 보통이에요, 보통. 그 양호 이하의 보통인데 경제 여건 및 경제 악화가 되면 결의 안정성이 언제든지 저하돼가 우려되는 기업을 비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했나 볼까요? 어, 신용평가 요소에는 여기 좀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재무 모형이 있고 비재무가 있어요. 재무에는 수익성, 안정성, 부채상환 능력, 유동성, 활동성, 성장성 이런 거를 다 매겨가지고 점수 매기는 게 있고, 비재무는 아무리 그렇더라도 이 재무적인 게 있더라도 평가가 안 되는 요소도 있거든요. 뭐냐면 산업에 갑자기 섞인 산업군이 망가지는 수가 있고요. 경영 위험이 있고요. 영업 위험이 있고요. 재무 위험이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게 왜 그러냐면은 산업 위험도 제가 이제 기업에 있을 때 저는 이제 드라이브라 그래서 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그 씨디 플레이를 읽는 그런 거를, 예, 아, 열심히 하셔 감사합니다. 나중에 필요하시면 이 자료도 보내드릴게요. 그게 사양사암이 돼버렸어요. 왜냐면은, 어, 이 씨디를 요즘 많이 안 쓰잖아요. 드라이브를 안 쓰다 보니까 점점 드라이버 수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근데 이제 기업이 줄다 보니까 또 나중에 남아있는 기업들이 이 이익을 더 향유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산업 위험이 있고 경영 위험이 있고 영업 위험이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해가지고 예, 이렇게 에이에이 등급부터 D 등급까지 매긴 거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아까 우리 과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과제 한번 돌아가 보시면은 비비 등급이 나왔었죠. 어? 자, 하이퍼링크를 열어서 비비 등급 보시면 이거 기억나시죠? 아까 융자를 받을 때 어, 신용 등급이 좋아도 안 좋아도 안 되네. 여기 보시면 음, 밑에 중간쯤 보시면 신용평가회사의 비비 등급 이상 기업. 음, 비비 등급 이상 기업이 된다는 얘기가 안 되는 거야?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량 기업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빼, 빠지는 기업이고. 음, 예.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는데, 이 기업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거 한번 볼까요? 어, 기업 중에 신용평가사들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나이스도 있고 뭐 아까 그죠, 케이씨비 있고 에스씨아이 있는데 여기 보면 나이스 디엠비도 있고 이크레더블도 있고 한국기업 데이터도 있어요. 이제 한국기업 데이터는 상당히 많은 현금 흐름 쪽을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뭐 채우량은 에이에이부터 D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다 비슷한데 이 공공기관만 이렇게 나눠서 하는 데가 나이스 디엠비하고 이크레더블인데 이크레더블은 에, 나, 에, 나인비랑, 나이스 디엠비랑처럼 이원, 이원부터 이텐까지 에이에이에이 대신해서 A, 저, 이원을 쓰죠. 이런 것만 좀 파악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아, 전체 상황은 비슷하다. 비비는 거의 뭐 이런 수준, 이파이브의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그게 이제 기업, 어, 신용등급의 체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하나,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뭐냐면 현금 흐름 등급이에요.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미국 이민 비자 씨알 원 <laughs> 그런 거랑 똑같은 씨알 원의 그 등급, 그런 부분이 나오는 부분인데, 이 현금 흐름 등급이란 것도 뭐냐면 이런 겁니다. 이, 여러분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많은 분들하고 얘기하시면서 흑자도산 뭐 이런 거 아시죠? 흑자도산. 이 돈을 많이 벌어고 영업이익을 많이 내도 현금 흐름이 나빠잖아요. 그러면 <laughs> 망합니다. 그런 기업들 꽤 있어요. 그래서 이익은 냈어요. 분명히 이익률도 좋아요. 근데 현금 흐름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지난번 제가 말씀드릴 때 재무와 비재무. 그러니까 재무 말, 아, 크레딧 레이트라고 하시면 됩니다. 크레, 예, 신용등급. 예, 그게 딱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씨알. 근데 크레딧 레이트를 의미하는 거고요. 아, 커런트 레이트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도 좀 궁금했는데, 아, 현재 등급, 저기, 에, 요율이네요. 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저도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 등급이 있는데, 이, 보면은 이제 우리가 영업 투자에 따라서도 현금 흐름이 가져오고 또 비재무로도 가져오는데, 이게 분석을 통해서 설립되면서 현금 지표를 볼 수 있는 현금 지급 능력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좀 빠졌네. 여기 밑에 이게 수식이 재고자산에다가 매출채권에서 매, 매입채무가 영보다 큰 걸 얘기해요. 그러면은 현금 흐름이 좋아서 갚을 수가 있겠죠. 근데 재고자산 플러스 예, 현금 흐름 비율, 현금 흐름 비율이라고 그러죠. Current ratio. 그 재고자산 플러스 매출채권은 매출채권이 여기 매입 채무가 빠졌네요.
네, 제가 다시 쳐놨습니다. 매입 채무보다 이게 큰 거예요. 그 얘기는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현재 있는 돈을 갚을 수 있다는 거죠. 끈 돈을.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이 매출의 변화와 운전자본의 변화를 동시에 분석하는 게 단기 지급 능력 평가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예, 요거 조금 아까 가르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기업 데이터에 보시면 씨알 원부터 씨알 식스, 그 다음에 뭐 엔에프, 엔알 판정보류 제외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current ratio네요. Current ratio. 현금 흐름 비율. 현금 흐름 비율이 씨알 원이 매우 양호한 겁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 창출력이 매우 양호하면 안정적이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씨알 식스는, 씨알 육은 현금 흐름 창출력이 거의 없거나 총차입금 대비 현금 흐름 창출력이 매우 적고 현금 지급력이 미흡함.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예, 이것도 한번 가볼까요? 아까 우리, 그죠? 정책 자금 융자 비용에서 여기 최하의 등급도 나와 있고, 여기 보면 신용등급 최상인 씨알, 씨알 원, 씨알 원 등급. 이런 부분은 제외됩니다. 최우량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과제를 볼 때 이해하시면은 좀 빠리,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거 한번 다시 쭉 살펴봤고요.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 가지고 또, 어, 얘기를 좀 나눠봤고, 어, 향후에도, 어, 이런 신용등급도 다른 정보가 있으면 같이 나누고, 어, 또 제가 좀 또 공부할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주시면 같이, 예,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신용등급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혹시 지금 뭐 아까 그 뭐 씨알 물어보신 것처럼 다른 또 질문 있으신가요? 그러면 또 우리, 예, 매니저님 또 협회장님께서 또 다 상세하게 가르쳐 주실 건데요. 있으면은 바로바로 채팅에다 올려주세요. 음, 따로 뭐 현재는 궁금하신 게 없는 모양이네요. 따로 내용이 들어온 게 없는 거 보니까. 음.